일단 요즘에 드는 생각은 뭐 시즌 초에도 많이 느꼈는데 이런 축구를 케이원에서 하고 있다는 게 좀 꿈 같아요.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부터 솔직히 뭐 패스 축구해라 이런 건 되게 많이 들어봤잖아요. 패스 축구 하고 싶어하고 다 모두 다 바르셀로나 축구를 어렸을 때 보면서 이제 그런 맨시티 축구 보면은 쉬워 보이잖아요. 그냥 패스 패스하고 재밌어 보이잖아요. 네.
티키타카라고 해가지고
하지만 막상 이제 리그나 이제 뭐 대학교 때 대회 뭐 이런 거 나가면은 그렇게 못 하거든요. 왜냐면 결과를 가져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리스크를 안기 싫어서 결국엔 쉬운 방법을 택한 거잖아요. 근데 그런 축구를 지금 저희가 케이원에서 리그에서 하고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재밌고.
전술적인 부분들을 공개할 수 있는 선, 근데 사실 뭐 다 아니까 이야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 첫 번째는 제가 궁금한 것 중 하나는 이제 제 영상을 봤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제 이번 시즌 올해 충주에서 이제 수석코치를 하면서 저도 약간 전술적 변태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풀백이 공을 잡았을 때 사실 뭐 지금은 대부분 팀들이 다 알고 있겠지만 본인의 멘트가 이렇게 따라오고 있고 이제 본인의 윙어 엄지성이라든가 뭐 이런 선수들이 공을 이렇게 받으러 오다가 이렇게 공간에다 주면서 그냥 그대로 치고 나가게 하는 아스날이 정말 주로 자주 쓰고 좋아하는 부카요 사카 움직임을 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
근데 사실 이게 제가 처음 봤을 때도 지도자 입장에서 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맞아요.
근데 이거를 지도를 받은 거잖아요. 이거를 처음 들었을 때 어땠어요? 선수 입장에서.
근데 일단 이거를 영상으로 이제 해외 선수들이 하는 거를 보여주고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진짜 기발하다.
어,
진짜 그런 생각을 딱 들었어요. 저도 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그리고 이제 연습을 하면서 저희도 상대 수비 역할도 하잖아요. 미리 대비하고 진짜 완전히 이거를 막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안에 미리 들어와 있는 거 아니면은 진짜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따라가기가. 공간에 놔버리고 이제 먼저 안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감독님께서 이거 입히는 데까지는 그냥 마냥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직접 공부하고 연구해야 이제 저희한테 설명을 할 수 있잖아요. 이해를 시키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저희가 이제 타이밍이나 이런 거 이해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고, 요즘에는 이제 잘 나오고 있는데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고.
너무 자주 나오고 오른쪽 왼쪽 다 나오니까 김한길도 이쪽에서 잘 하고 있고.
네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잘 써먹고 있죠. 네.
근데 요거를 그래서 처음 시도했을 때 저도 직접 해봤지만 잘 안 맞아.
네네.
예를 들어 얘가 이렇게 들어왔다가 얘가 뛰고 있는데 여기 줘서 뺏기는 경우도 있고, 예, 이렇게 뺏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둘이 그냥 사인이 안 맞아서 안 될 때도 있고, 반대로 분명히 안에다 줬는데 얘가 이렇게 뛰고 있지만 좀 느려서 반대로 미드필더한테 잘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너무 길어서 센터백한테 가는 경우도 있고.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오른발에 줘가지고 이제. 네. 그쵸. 네. 그쵸.
근데 이게 선수 입장에서 이걸 하다 보면 이제 처음에 미스가 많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러면 되게 이거에 대한 자신감이 안 생길 수 있잖아요. 어떻게 뭔가 그런 것들을 물론 감독님이 실수함에도 계속 하라고 하셨으니까 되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처음에 시행착오를 겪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네. 네네. 일단 저희가 처음에 안 됐을 때 이게 어떻게 돼 이런 생각보다는, 왜냐면 해외에서 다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똑같이 사람인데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기술적인 게 아니라 전술적인 것 때문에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감독님께서 이제 저희한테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셨죠. 그래서 그거를 계속 듣고 이제 비디오 미팅 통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이제 자연스러워졌죠. 요즘에도 이제 훈련 끝나고 마지막에 그냥 현석이랑 이제 저랑 이제 뭐 윙어 선수 지성이나 어린 선수들 영재나 이제 정지훈 선수, 김한기 선수 불러다가 같이 이렇게 해요. 타이밍 맞추려고, 예, 맞추려고.
아, 몇 번씩 그냥 맞추면서. 음. 근데 이게 그러면 경기 때 첫 성공을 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 되네? <laughs> 약간 오, 되네?
어, 아, 역시 되는구나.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상황이 확 바뀌어버려요. 이거 하나로.
그거를 한번 어떻게 바뀌는지 그냥 직접 한번 움직이면서 말해줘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 일단 좀 높은 위치에 있겠죠, 이렇게.
네.
그리고 저희 선수가 처음에는 살짝 바깥쪽에 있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살짝 좀 뛰는 움직임을 가져와서 내려놓고 딱 잡았을 때 발밑으로 받으려고 하면 같이 묻어 나오잖아요.
네.
그때 이제 안으로 뛰면은 앞으로 가는 이 속도 때문에 뒤로 뛰는 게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수비수가.
예, 공격수보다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쪽 공간에다가 쭉 밀어주면은 이제 바로 돌아서는 게 돼버리다 보니까 골문 쪽으로 이제 드리블을 이제 해서 갈 수 있는 상황이 열리다 보니까 중앙 수비도 쉽게 함부로 못 나오고 물러야 되고, 물를 때 이제 침투 쭉 해주고, 그러니까 바로 위험한 상황이 돼버리더라고요. 이게 별로 위험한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 바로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플레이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럴 때 이제 주변에 이제 선수들도 만약에 옆에 이제 이희균 선수가 있을 때 이 상황을 보고 이희균 선수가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러면 이거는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면 공간을 이게 잡고 있기 때문에.
음. 먹고 있고 벌써 하프 스페이스에 들어가 있으니
예. 그쵸. 분명 이희균 선수가 있으면 이 희균이를 잡고 있는 선수도 있기 때문에 주게 되다 보면 이거를 커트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을 보고 이제 타이밍을 맞추는 거죠.
그 멘트가 이거를 그치.
이제 이 선수도 이게 쭉 들어가지고 희균이도 아직 보고 있다가 상황을 보고 공간을 만들어준 다음에 이제 들어갔을 때 이제 받쳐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발밑에 주고 그렇게 하고 이 상황을 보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음. 음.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실 인버티드 풀백까지는 아니지만 오버래핑이랑 underlapping을 나가긴 하지만 뒤에서 이런 볼들을 제공해주고 어떻게 보면 뒤에서 좀 더 이렇게 서포트적인 부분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면 이제 윙백 입장에서 사실 공격 포인트라는 건 윙백한테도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 가끔은 그냥 이렇게 주고 막 미친 오버래핑을 나간다든가 아니면 에스투피냔처럼 여기 뭐 티보 선수가 공을 밟고 있거나 안영규 선수가 공을 밟고 있으면 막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장면들도 더 이렇게 해보고 싶은 욕심은 있는지.
네. 그쵸. 네. 네네. 네. 음. 그쵸, 있죠.
음.
있는데 시즌 초반에는 underlap을 되게 많이 나갔어요. 이제 underlapping을 되게 많이 나가지고 제가 이렇게 안으로 가다 보면은 상대 윙어가 저를 잡으러 좁힐 수밖에 없잖아요.
네.
이제 이 공간을 이제 윙어한테 열어주면서 이제 들어갔을 때 이제 제가 이제 하프 스페이스 쪽에서 이제 지키던가 아니면 저한테 붙으면은 데리고 들어가 주던가 해서 이제 열어주거나 이런 움직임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초반에 이게 잘 먹히다가 이제 아예 맨투맨으로 붙어버리니까 오히려 제가 지성이가 잡았을 때 이 공간을 막는 움직임이 돼버리더라고요, 이게.
올려주고
그래서 지성이의 장점은 이제 드리블과 슈팅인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더 이제 살려주기 위해서 벌렸다가 제가 쉽게 주고 이 공간을 들어가기보다는 뒤에서 받쳐주면서 이제 지성이가 할 수 있게끔 드리블이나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뺏겼을 때 이제 제가 바로 또 압박을 들어가 줄 수 있는 밸런스적인 측면을 더 요즘에는 중요시 하는 것 같아요.
살려주고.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는 티모 선수나 예를 들어 안영규 선수나 센터백들이 공을 밟고 있잖아요.
네.
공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가운데 정호연이나 이승민이나 이런 선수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 포항 경기 때 이게 좀 첫 경기 때 많이 드러나긴 했지만 이 선수들이 이렇게 맨투맨을 잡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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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실상 브라이튼이 하는 거 보면 순간적으로 내려오면서 각을 만들어서 얘한테 쑤시고 얘한테 받아서 결국 내려오는 웰백이라든가 뭐 여기서는 허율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렇죠.
네. 삼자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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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토마스 베카.
그런 선수들이 내려오면서 이걸 받아서 이제 돌아서 하는 축구를 하는데, 이게 되게 광주라는 팀이다라고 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기대치 자체는 높지 않은 팀이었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이거를 하면서 사실 뺏기기도 했고 이걸 하면서 진 적도 있는데, 이거를 선수 입장에서 우리가 약팀이지만 이런 축구를 하고 있다는 거에 있어서 어떤 생각과 어떤 걸 느꼈는지.
네. 네. 일단 요즘에 드는 생각은 뭐 시즌 초에도 많이 느꼈는데 이런 축구를 케이원에서 하고 있다는 게 좀 꿈 같아요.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부터 솔직히 뭐 패스 축구해라 이런 건 되게 많이 들어봤잖아요. 패스 축구 하고 싶어하고 다 모두 다 바르셀로나 축구를 어렸을 때 보면서 이제 그런 맨시티 축구 보면은 쉬워 보이잖아요. 그냥 패스 패스하고 재밌어 보이잖아요. 네.
티키타카라고 해가지고
하지만 막상 이제 리그나 이제 뭐 대학교 때 대회 뭐 이런 거 나가면은 그렇게 못 하거든요. 왜냐면 결과를 가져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리스크를 안기 싫어서 결국엔 쉬운 방법을 택한 거잖아요. 근데 그런 축구를 지금 저희가 케이원에서 리그에서 하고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재밌고, 저희가 이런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계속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결과까지 가져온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거를 현실과 타협을 하지 않는 게 정말 시즌 초에 정말 좋은 축구를 했고 지금도 좋은 축구를 하고 있지만, 내가 선수라면, 내가 예를 들어 뭐 정호연이라면, 내가 조현석이라면 포항한테 그렇게 딱 맨투맨 잡혀서 딱 지고 김기동은 역시 김기동이다 이런 말이 나왔잖아요.
그쵸. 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는 선수면 사실 아 이게 안 먹히나?
네네. 아. <laughs> 네.
아 이거 좀 파악됐나? 이런 생각도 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선수단들이 충분히.
어.
근데 그때 어떻게 그걸 선수들이 이겨냈는지.
근데 일단은 약간 좌절보다는 저희 전 색깔이 많이 안 나오긴 했잖아요. 그 경기 때 냉정하게 놓고 보면은. 근데 결국에는 저희 전술이 이렇게 어느 정도 파해법이 생겼듯이 결국 이 전술에 대한 또 방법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감독님이나 저희 분석관, 분석 코치나 이렇게 항상 하는 얘기가 그런 거 이제 신경 쓰지 말라고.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전술을 해서 상대가 이렇게 막는다. 그럼 상대가 저희 전술을 풀면서 저희한테 또 숙제를 내준 거고, 그 숙제를 우리가 또 풀면 된다. 그리고 그 문제는 또 상대가 알아서 풀어줄 것이다. 그럼 우리는 또 그거에 맞는 걸 또 전술을 해가지고 경기장에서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과는 생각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 축구를 어떻게 풀어나갈까를 생각을 하게 되지, 어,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약간 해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보다는 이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 방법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뭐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뭘 하려고 했지? 우리가 하려던 게 뭐였지?
예, 예.
그러니까 지고 있든 뭐 이기고 있든 그거 상관없이 우리가 하려던 그림을 잘 하려고 선수들이 노력을 하고 있다.
예. 그쵸. 그쵸. 그거를 이제 할 수 있게끔 감독님이 저한테 믿음을 주니까 저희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 전술을 하려고 하다가 뺏겨서 골을 먹어도 그런 거는 뭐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 거 하려고 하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거 하다가 뺏길 게 두려워서 안 하고 다른 건 그냥 때린다든지 뭐 그냥 백패스만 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욕을 더 먹는 거죠.
그걸 훌륭한 감독님들도 많지만 저는 이런 지도자를 만나는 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축구를 하면서 이런 전술 안에서 이런 공부가 되고 선수로서 발전을 하고 또 실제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원래 여기서 그걸 시도하라고 하지만 예를 들어 시도하다가 뺏겨서 결국 골 먹으면 벤치행이거든요, 다음.
네.
이게 원래 현실이잖아. 우리나라의 현실인데 사실 이정효 감독님은 하다가 실수해서 골 먹혀서 졌어도 똑같이 믿음을 주고 다음 그 경기를 뛸 수 있게 해주고, 근데 오히려 이런 걸 안 할 때 뭐라 하는 감독을 만났는데 어때요?
그쵸. 네. 네. 일단 운이 좋다 생각해요, 저는. 아, 지도자 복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또 지금 시기에 만났다는 것도 되게 좋긴 하지만 좀 더 어렸을 때 이런 축구를 배우고 만났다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요즘 저희 팀의 이제 어린 선수들 보면서 약간 부럽다라고 생각도 해요. 그 나이 때 이런 축구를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어린 친구들이 이거 하기가 쉽진 않잖아. 지금의 짬이 있으니까 이 움직임도 보이고 이런 게 보이지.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사실 처음 광주를 갔을 때 이민기라면 <laughs>
네. 아, 그냥 걷어내고 막 백패스만 했겠죠. <laughs> 뭐라니까, 아, 왜 나한테만 뭐라 하지 하면서. <laughs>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티모가 가장 잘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공을 딱 밟고 있잖아요. 이렇게 딱 가지고 있잖아.
아, 네네.
근데 사실 우리가 축구를 어렸을 때 배울 때는 풀백이 센터백 주면 공 가지고 있지 말아라.
네. 음.
빨리빨리 전환을 해서 빨리빨리 볼을 옮겨야 된다라는 개념의 축구를 우리가 배웠잖아요, 어렸을 때는.
네. 그쵸.
근데 요즘 뭐 트렌드 자체가 영국에서 브라이튼이나 맨시티나 다 보면 공을 밟고 있고 상대를 유인해서 우리가 그거를 분석한 대로 경기를 풀어가는 게 요즘의 트렌드인데, 이거를 선두주자로서 이런 최고급 전술을 하는데 솔직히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 티모가 공을 딱 밟고 있어. 근데 내가 왼쪽, 예를 들어 왼쪽 풀백에 있어. 아유 씨발 나 주면 되지 뭐 밟고 있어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지.
<laughs> 근데 일단은 이제 감독님께서 이 플레이를 하기 전에 왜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어떤 식으로 무너뜨린지를 저희한테 다 미팅을 통해서 다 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이제 운동장 나가서 이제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걸 하려고 하다가 이제 겪는 이제 시행착오들이 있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불만은 없, 없는데 처음에는 그 타이밍 잡기가 힘들었죠. 얘가 계속 바, 밟고 있으면은 이제 좀 슬금슬금 올 거니 얘도 슬금슬금 오고, 저는 여유가 있는 상태였다가 이제 없는 상태가 되고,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우물쭈물 하다가 이거를 뭐 받으러 가야 되나 가만히 있어야 되나 그때는 좀 이제 어색해 하긴 했는데, 이게 이제 상대를 유인해서 이 공간을 만드는 거잖아요. 저희가 이제 그 공간을 이제 저희 선수들끼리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오면은 오히려 더 자신이 있어요. 상대가 더 붙어서 오면은.
재미를 들린 거네.
네.
거기까지 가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상대 움직임을 보면서 상대가 나를 압박 오는 게 지금 즐거운 거잖아 이제.
네. 그쵸. 상대가 오히려 압박해서 나오면은 저희는 어, thank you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예.
저는 딱 광주 첫 게임 본 이후로부터 광주 경기는 웬만하면 다 챙겨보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너무 놀라워서 지금 광주가 솔직히 저는 성적도 성적이지만 좋은 축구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걸 몸소 이번에 경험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작년부터 경험을 했지만 이제 이민기 선수가 이 게임을 뛰다가 오버래핑이나 언더래핑도 많이 나가지만 사실 인버티드로 들어와서 뛰는 경우도 되게 많단 말이죠.
네. 네. 네.
브라이튼이 예를 들어 보면 뭐 그로스가 오른쪽에서 들어오거나 밀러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에스투피니안이나 이런 애들이 들어와서 뛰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도 물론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지만 좀 더 들어오고 싶은 욕심도 나나요?
네네네. 네네.
아니면은 지금 그냥 이거에 만족을 하나요?
음. 어, 욕심과 만족이라기보다는 요즘에는 이제 상황에 맞게 선수들이 움직이거든요. 요즘에는 뭐 저희가 공격 훈련도 따로 안 해요. 요 근래 한 한 달간 거의 공격 전술은 안 하고 거의 압박 훈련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선수들이 다 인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굳이 내가 그냥 가만히 있는 상황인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상황을 봤을 때 아, 이때는 내가 들어가줘서 공간을 열어줘야겠구나 싶을 때는 들어가는 거고, 이때는 굳이 내가 들어가지 않고 벌려줘서 이 사이길을 지성이나 유리나 희균이한테 공간을 벌려줘야겠구나 싶을 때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니 희균이가 빠져서 사이드로 빠졌을 때는 제가 자연스럽게 들어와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욕심을 내다기보다는 그냥 그 상황에 맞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네.
왜냐면 제가 해외 인터뷰 보면 리오 퍼디낸드랑 진첸코랑 하는 인터뷰가 있어요. 그 인터뷰에서도 진첸코한테 이 질문을 많이 물어봐.
음.
거기서 진첸코한테 물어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는 그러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거나 혹은 본인이 일부러 언더래핑을 나가면서 선수를 끌고 가지고 이 윙어가 나와서 공을 받게끔 만드는 게 이 선수의 역할이라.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면 진첸코한테 물어본 게, 예를 들어 원래는 안에 들어가서 뛰고 여기서 그냥 평상시대로 뛰면 예를 들어 공을 한 칠십 번, 육십 번 만져. 근데 이렇게 해서 이십 번을 만져. 삼십 번밖에 못 만져.
음.
반타작밖에 못 만지는데 팀이 이겨.
예. 예.
이걸로 통해서.
어.
기쁘냐? 물어봤어요, 리오 퍼디낸드가.
예, 예.
왜냐면 선수는 사실 공을 많이 받고 싶잖아요.
예.
내가 공을 많이 받아야 플레이를 보여줄 수도 있고 더 좋은 장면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데, 이민기 선수 입장에서는 내가 공을 많이 안 받는 상황이 되지만 내가 선수를 끌고 가서 예를 들어 이 볼이 얘한테 잘 들어갔어.
음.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얘가 돌아서서 뭐 좋은 축구를 보여줬어.
네. 네. 네네.
요즘 그거에 희열을 느끼는지.
어, 굉장히 많이 느껴요, 저는.
어.
경기로 봤을 때 보이진 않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움직인 선수보다는 볼 가진 선수가 많이 보이고, 이제 슈팅을 한 선수가 더 많이 보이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슈팅하는 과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옆에서 이제 움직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저는 만족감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제 눈에 보이니까. 네, 그게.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얘가 편하게 받을 게 보이니까.
네. 그쵸.
그리고 얘가 이렇게 줘서 얘가 편하게 받으면 거기서 내가 공을 받아서 패스를 준 것만큼 잘 움직였다 이번에, 이런 희열을 느낀다는 거죠.
그쵸. 그쵸. 그리고 또 그런 거를 경기 끝나고 미팅을 통해서 감독님이 다 그런 걸 하나하나 지적을 하거든요.
칭찬을 해주고 지적가.
예, 칭찬보다는 욕을 더 많이 하시긴 하는데 <laughs> 그런 게 하나하나가 디테일한 게 다 요구를 하셨고 저희한테 가르쳐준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의미가 있고 공헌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만족감이 굉장히 커요.
<laughs> 음.
그래서 팀이 이긴다면 뭐 볼 스무 번이 아니라 한 번만 줘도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다면 그렇게 해야죠.
전술적인 선수 맞네요.
<laughs>
장점이 전술인 게 맞네요. 이 카메라 앞에서 이런 걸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러면 본인이 나중에 만약에 이게 왼쪽 풀백 자리에 있잖아요.
네.
그럼 뭐 이제 전술적으로 이렇게 뛴다고 치면 골을 넣을 수 있는 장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본인이 왼쪽 백에 있을 때 꼭 이 그림은 내가 은퇴하기 전에 이렇게 한 골 넣어보고 싶다.
네. 아. 네. 네. 네.
저라면 저는 이런 거예요. 저도 브라이튼 축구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예 저는 약간 벌려있기보다는 저는 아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고, 여기를 한 명만 놓고 양쪽 풀백이 들어와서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서 있게 되고 공미가 이렇게 있고 투 스트라이커가 있으면 요 그림으로 시작을 해서 내가 만약에 이 선수다 라고 하면 내가 이렇게 일부러 움직이면서 이 선수를 끌고 왔어.
아.
여기서 예를 들어 내 윙어가 내려와. 얘가 이렇게 패스를 줘.
네.
그럼 내가 여기서 언더래핑을 나가면서 얘한테 한 번에 돌려치기를 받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얘가 이렇게 움직여주니까 얘가 끌려가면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치고 들어가서 상대 수비 하나 오는데 얘 제껴놓고 이렇게 넣고 싶다 라든가.
네네. 네. 아. 네. 아. 근데 제가 원하는 그림이 좀 비슷하긴 한데 언제더라?
음.
포항 원정인가 최근에?
네.
제가 훈련도 많이 했고 제가 항상 하고 싶었던 건데 그 장면이 나왔는데 골로는 안 들어갔거든요.
어, 어떤 장면이었어요?
저희가 좀 이제 하다 보니까 상대가 조금 내려섰어요. 후방을 잘하다 보니까 압박을 못 나오고 좀 내려선 상태였고, 잡았을 때 제가 이렇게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어요.
음.
그때도 이제 데리고 들어가가지고 따라오고 얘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예, 들어가고 제가 여기 머물고 있다가 뒤에 보니까 여기서 어차피 못 받는 거예요.
음. 패스가 들어가고.
그래서 자리를 비켜주고 비켜주는데 보통 이렇게 비켜주면 이렇게 롤링해서 다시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비켜줬을 때 건너서 포다트 들어가서 이렇게 삼자로 받아가지고 여유가 있어 한 번 더 잡아가지고 깔끔하게 탁 밀어넣는.
그쵸. 어, 요 그림을 한번 하고 싶다.
네. 예, 예. 네네.
어, 요 그림이 있고 광주 선수들도 요거를 영상을 보게 된다면 꼭 이민기 선수가 남은 아홉 경기 중 양 경기에서 이골을 넣을 수 있게끔 양쪽 윙어와 공격수가 좀 도와주게 된다면 <laughs> 감사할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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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도와줘라.
<laughs> 어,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일단 이렇게 또 흔쾌히 나와주셔서 이렇게 축구 얘기도 해주시고 전설 얘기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은 이민기 선수가 응원해주시는 팬들이 많으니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이제 요즘 들어가지고 이제 광주 팬분들이 이제 홈 경기장이나 원정 경기를 가더라도 되게 많이 응원해 주시러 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감사하고 응원 소리도 되게 커지다 보니까 저희도 힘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경기장에서. 저희도 이제 앞으로 계속 재밌고 좋은 축구를 할 테니까 계속 경기장 찾아와 주셔가지고 목소리 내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건 저희 그냥 개인적인 유튜브 구독자들이 꼭 물어봐 달래요.
네.
제가 이제 혹시 충주에 있었던 건 알고 있었는데 그때 충주 다큐들이 올라가는데 그걸 본 적이 있어요.
네네, 알죠. 네네. 네, 몇 번 봤어요.
그러면 그걸 봤을 때 이제 제가 막 소리 지르고 욕하고 막 이런 것도 다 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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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수들이 바라보는 문홍이라는 코치 어떤 사람이라고 느껴졌는지.
일단 열정이 되게 많으시구나라는 걸 느꼈고, 그리고 라커룸에선가 아마 이제 전반 끝나고 나와서 막 설명하신 거 있더라고요. 되게 자기 전술에 대한 확신이 있구나 이 사람도, 그리고 공부하는 사람이구나, 그런 게 딱 보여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언제 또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 제가 선수와 지도자로서, 예, 재밌을 것 같다.
어, 그렇죠, 그렇죠.
약간 재밌는 분이신 것 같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잘하면 내년에 이제 한 팀의 감독으로 갈 수도 있는데 가게 돼서 저희가 잘해야 되죠.
네, 네. 네. <laughs> 네.
어차피 전 좀 하브리그를 가니까 에프에이컵을 만약에 올라가서 광주랑 붙는 그림이 나온다 하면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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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아.
<laughs> 왜냐, 전술을 다 알고 있거든. <laughs> 꼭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